안녕하세요. 오늘은 가-, 조리개 가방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 나인 패치 기본형입니다. 네모. 어, 퀼트를 처음 배우면은 이 나인 패치 천과 천을 잇는 그런 것부터 배우게 되거든요. 아, 그리고 바느질, 퀼팅하는 그런 작업을 배우게 되는데 이게 아주 기본적인 음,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은 어, 펼쳐놨을 때는 일자로 되고, 그리고 그 일자를 끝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가방을 만드는 것이고요. 음, 복주머니처럼 조리개 이걸 만들어서 어, 이렇게 조이면은 뭐 전에는 도시락들 많이 싸갖고 다녔지만은 지금은 도시락이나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니지는 않죠. 음, 그래서 방울을 만들어서 갖고 다니기 쉽게 아주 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손잡이도 어, 바이어스처럼 만들어서 속에다 천을 하나 대서 어, 공구르기를 했습니다. 음, 이게 굉장히 오래된 작품인데요. 지금도 이걸 만지면은 기분이 좋아요. 자, 엉덩이에도 퀼팅을 이렇게 열심히 잘했습니다. 지금 이만큼 열심히 하라 그러면 잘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처음이니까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작품이 그렇게 세련되지는 못해도 굉장히 열심히 한 거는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아주 열심히 했던 그런 초창기 작품들입니다. 제가 자꾸만 이제 묵은 거 갖고 나와서 <laughs> 하다가 <laughs> 제가 저를 봐도 참 할 일 없다 싶을 때가 있어요. 왜 이런 걸 갖고 나와서 이러고 있을까. <laughs> 음, 그 제가 뭐, 무엇인가 할 때는 어릴 때 많이 그랬죠. 어릴 때. 예, 저는 좀 못났었고 잘난 사람은 많고 그러는데 이렇게 저는 싸움은 잘 안 했었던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고 뭐고 원래 이게 좀 말도 잘 안 했고, 그리고 싸우는 거 뭐 누구라고 뭐 싸우는 거 좋아해서 맨날 싸우고 다녔겠습니까마는 저는 워낙 그런 거를 잘 안 해본 것 같은데, 가끔씩 어떤 애 잘난 애들 보면, 잘난 척하는 애들 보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은 했죠. 에이씨, 두고 봐. 내가 어? 두고 봐, 두고 봐, 두고 봐 이런 소리를 많이 했었어요. 어, 저를 비롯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런 말들을 좀 하는데, 두고 봐 이러고 나서 한 사람이 나중에 보면은 무서운 사람 하나도 없다고들 하죠. 근데 저, 제가 바로 그 케이스입니다. 제가 속으로 그렇게 두고 봐 두고 봐 그러고 참 별 볼 일 없는 <laughs> 사람이 되어버렸는데, 예, 그걸, 예, 제가 어떤 걸 하고 나서 뭐 두고 봐 두고 봐 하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에 대한 거에 대한 해답이랄까, 제 나름대로의 이제 분석이 되는 거죠.
두고 봐 이러고 나서 그거 이제 소위 이를 앙다물잖아요. 이를 악물고 그거만 합니다. 그거만 하나 가지고 그 사람을 이겨보려고. 그러니까 저는 두고 봐에 눈이 가려지는 거죠. 눈이 가려져서 그거에 대한 성장은 있을지 몰라도 다른 부분의 성장은 하나도 되고 있질 않았던 거예요. 인성이든 뭐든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제가 바느질을 어떤 사람이 잘하, 잘합니다. 그런데 잘하는 것은 내가 보고 배우면 되는데 그 사람이 인간성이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야, 저 인간성 싸가지 저거 두고 봐. 내가 너보다 더 바느질 잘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바느질을 제가 더 연습을 했다면은 그것은 제가 바느질에 대한 연습보다는 두고 봐에 대한 나쁜 마음에 눈이 가려져서 그것을 그 사람을 능가할 수 없는 그런 눈가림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 사람은 내가 속으로든 뭐든 두고 봐라는 거를 모르고 있고 그 사람은 그냥 바느질도 하고 대인관계도 그대로 잘하고 있고 하던 대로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눈가림이 없었지만은 제가 두고 봐 하고 마음을 먹자마자 저한테는 이미 안경이 씌워지는 거죠. 두고 봐 안경이. 순수하지 못하다는 거죠. 바느질을 했든 뭐 공부를 했든 뭐 했든 순수하지 못한 감정으로 눈이 가려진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나에 대한 발전은 기능적으로는 어떻게 발전이 됐을지 몰라도 다른 측면에서는 전혀 발전이 되어 있지를 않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두고 봐 한 사람 나중에 두고 보면 겁나는 사람 하나도 없다는 게 내 스스로가 나에 대한 철창에 나를 가둬놓는 아주 미련한 짓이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가끔씩 아이 두고 봐 내가 좀, 조금 더 그런데 이미 그거는 나를 그렇게 철창 속에 가두는 아주 지름길이라는 거였어요. 웬만하면은 제가 뭐 저는 승부욕이 별로 없어요. 승부욕이. 그래서 어쩌면 성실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조금 해보고, 그러니까 제가 게임을 잘 안 하면서 한 잘한 사람인데, 왜냐면 승부욕이 없는 거야. 한번 지고 나면 아, 이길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냥 때려치거든요. 때려친 게 많아요. <laughs> 승부욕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어, 그런 두구바에 대한 어떤 감정이 이 속에서 싹 틀 때에는 가끔씩 있을 때 그런 것 때문에 더 많이 느꼈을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어떤 마음을 먹을 때 두고 봐라는 것보다 그래 나도 저 사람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라는 마음으로 약간 패턴을 바꿔서 어, 두고 봐를 한다면은 내 자신은 물론이고 상대방한테도 해를 끼치지 않고, 나쁜 마음은 일단 해를 나쁜 에너지를 주는 거니까요. 그랬을 때 그런 마음, 두고봐의 마음, 그런 안경, 나를 철창 속에 가두는 행위, 그거는 이제는 한 단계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그 제가 자격증 시험 공부할 때 그런 이제 몇 가지 하면서도 생각이 들었던 게, 그때는 두고 봐는 아니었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라인이 있잖아요. 합격 라인. 그 합격 라인에 붙어야 되니까 그러는데, 사실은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다 보면 그 합격 라인이 문제가 아니라 내 스스로 공부의 라인이라는 게 스스로가 제일 잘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운전면허가 팔십 점 이상이다. 그랬을 때는 팔십 점으로 붙어야 되지만은 어, 나, 내 실력은 어, 구십 점, 그래 한두 개 틀리면 되는, 아니면은 아 팔십 점 약간 모자란데 운이 있어서 하나 더 붙, 붙어주는 그런 운이 있으면 나는 팔십 점으로 붙을 거야 하는 내 스스로의 라인이 있잖아요. 그런 스스로의 두고반은 할 수 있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래 나는 이걸 거야 이거 이, 이렇게 해서 내가 스스로의 정하는 라인 안에 들어가는 거는 안경이 이르기보다는 내 자신의 발전이 되겠죠. 아 나는 요만큼 더 요만큼 더 한 문제 더 이런 식으로. 그런데 남과의 경쟁, 남을 깔꼬장하게 해서 두고 봐 내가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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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단계 밟고 올라가려는 그거, 그것은 그 친구 그 사람에 대해서 이기려는 그 마음이 이미 앞서기 때문에 나에 대한 발전은 조금 저급하게 되니까 그 마음을 버리고 그저 순수하게 내가 내 스스로의 안경을 벗어 던지고 열심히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방울 가방, 조리개 가방 하나 들고 나와서 또 이, 이것도 보면 괜찮겠죠? 자, 오늘은 이걸 들고 출근, 아니다, 안 되겠다. 음, 다음에는 제가 이제 갓을 한 달을 써, 써봤는데 이 갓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생활에 이런 갓도 이제는 결론적으로 아 괜찮네 라는 결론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음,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거는 제가 이 유튜브 찍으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축복 받으시나요? 축복 받으셨죠? 벌써 오전이니까. 자, 저녁 때에 잠들기 전까지 모든 사람한테 축복을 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 두고 봐 마음이 아니라 축복을 줄 수 있는 마음을 두고 본, 음, 그래 내가 너한테 축복 줄 거야 하는 그런 마음 앞세워서 생활하는 그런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복드립니다.